자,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유튜브 닉네임 스피리투스입니다. 더크루2에서 또 불과 3일 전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추가가 되었더라고요. 또 여러분들 신맵입니다. 센트럴 우즈에서 아마릴로까지, 그리고 캐니언 야경이란 맵인데요. 둘 다 스트리트 레이스에 있는 종목이라고 합니다. 지금 즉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. 활동창으로 가서 스트리트 레이스에 가면 <clears throat> 이쪽에 있겠죠? 보자. 제목이 아까 제가 봤던 것 중에 하나가 센트럴 우즈에서 아마릴로까지. 아, 여기 있네요. 제일 쉬운 난이도밖에 안 됩니다. 오토바이? 오토바이 타고 할까? 아니면 오랜만에 차를 타고 한번 가볼까요, 여러분? <clears throat> 람보르기니 우라칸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풀업 그리고요.
3, 2,
야, 차 멋있다. 자, 또 한번 달려볼게요.
1.
눈온맵이구나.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에 2019년 3월 16일이죠. 여러분 오늘 16일 맞나? 아무튼 토요일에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며칠 만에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. 그동안 또 또 이렇게 저렇게 바쁜 일이 있었는데 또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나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주말을 빌려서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네요. 자, 더크루2의 신규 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와! 가드레일! 와! 아니 저는 여러분 저 가드레일이 당연히 <laughs> 그 나무 울타리가 그 부서질 줄 알았습니다. 아, 와. 아, 그렇게 강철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네요. 으악, 제발! 동물이 튀어나와도 겁낼 필요 없습니다. 왜냐면 동물은 알아서 자동으로 안 부딪히게 되어 있더라고요. 안 부딪히게.
어휴, 이런. 전 개인적으로 그 복잡한 도심 속을 뺑뺑이 도는 그런 것보다 이렇게 자연 속을 달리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더크루2의 뭐 최대 장점이죠. 이런 거대한 오픈 월드, 그리고 다양한 자동차들. 어이구, 이런. 그리고 여러분들도 내가 정치 사회 얘기 하나만 해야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요즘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뭐 유튜브 규제하겠다 이런 거 여러분 보셨죠? 우리 그 동생들, 학생 여러분들은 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그 형은 그 되게 좀 걱정스럽게 바라봅니다. 유튜브를 규제하는 나라는 원래 전 세계에 북한하고 중국밖에 없거든요. 근데 난데없이 왜 정부에서 인터넷을 규제하겠다는 건지 저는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안 됩니다. 아마 그 유튜브에 이제 정치적으로 정권을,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는 게 많다 보니까 그러는 것 같은데, 아, 개인적으로 그래도 유튜브 규제는 진짜 아닌 것 같거든요. 왜 인터넷 규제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것도 사실 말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그 HTTPS 규제라고 야동 사이트들도 다 막았잖아요. 저 굉장히 이거 좀 나쁘게 보거든요, 그거를. 어른이 야동을 보는데 왜 정부가 그걸 방해를 합니까, 여러분? 아니, 성인이면 성인 사이트 들어가는 거 자유 아니에요? 내가 야동 보는데 그걸 왜 문재인이가 뭐라고 하는 거야? 저 개인적으로 그게 좀 이해가 안 됩니다. <laughs> 이해가 안 돼요. 유튜브나 뭐 페이스북, 구글 이런 걸 자기가 왜 규제를 하겠다는 건지. 자, 그리고 또 새로운 신맵을 찾아봅시다, 여러분들. 보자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캐니언 야경이라는 맵이 있었네요. 캐니언 야경, 캐니언 야경. 여기 있네. 갑시다. 아, 이번엔 지겨우니까 오토바이 한번 탈게요. 자, 이것으로 일단 신맵 업데이트 소개는 또 마지막이 되겠네요, 여러분.
2, 1.
자, 갑시다, 갑시다. 아, 맵 예쁘다.
Put the hammer down.
야경 풍경이 되게 아름답습니다. 옛날 패치 전에 밤보다 지금 밤이 좀 밝아진 것 같은데 앞이 안 보인다는 어떤 그런 사람들의 항의를 받아들인 건지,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은 또 너무 밤인데 너무 밝다고 <coughs> 어우, 이제 밤인데 너무 밝다고 좀 옛날의 야경이 그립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맞습니다. 지금 이건 사실 야경이라기보단 너무 밝아가지고 그 동틀녘의 어떤 새벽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아, 맵 예쁘네요. 그래픽이 되게 효과가, 그 비가 와가지고 또 오토바이가 좀 이렇게 많이 밀리는 또 그런 현상입니다. 아우, 회전이 안 된다. 회전이. 바닥이 미끄러워가지고. 야, 맵 되게 예쁘다. 이런 곳이 있었어? 야, 풍경 죽이네요, 여러분. 이런 곳이 있었구나, 더크루에. 야, 이거 뭐 중간에 하나 화면 잘라가지고 그 썸네일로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지금 콜로라도 쪽에 그 그랜드 캐니언 근처 같은데요. 지금 풍경을 보니까. 아니 뭐 애리조나 사막 쪽인가 여기가? <clears throat> 이제 굉장히 멋있는 미국의 그런 기암괴석들이 또 맵에 잘 보입니다. 그래, 이 넓은 풍경 보면서 달리는 이게 너무 즐거워요. 저는 너무 재밌어 게임이 진짜. 야, 풍경 봐 여러분. 야, 맵 멋있네요. 평소엔 이런 구간으로 제가 올 일이 없었거든요. 그래갖고 더크루2에서도 요즘 스트리트 레이스를 계속 이제 복잡한 도심만 뺑뺑이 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이제 멋진 길을 달려볼 수 있도록 자연을 강조하는 코스가 최근에 속속들이 등장하고 있던데 굉장히 저는 괜찮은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.
기왕이면 답답한 이제 오픈 월드를 달릴 때는 돈 한 푼 못 벌면서 재미로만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 멋진 오픈 월드를 감상도 하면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도록 임무 코스 자체에 이렇게 이제 대자연이 포함된, 대자연 속에 이런 코스가 포함된 이런 것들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자, 현실이면 나무 전봇대에 부딪히면, 이제 오토바이 그냥 죽겠지만 여기서는 다 뚫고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저 앞에 보이는 저런 나무는 절대 안 뚫립니다, 여러분. 전봇대만 수수깡이에요. 혹시 순위표는 내가 어느 정도일까? 1700위? 아, 맵은 여러분 되게 멋있었습니다. 여기 어디쯤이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부품부터 먹고. 프로레이싱 본부인가요, 여기는? 어디지? 아, 아치공원 트레일. 그러네. 그죠, 여러분? 그 그랜드 캐니언 근처였습니다. 밑에 콜로라도 강이 흐르고 이쪽이 진정한 그랜드 캐니언이고, 캐니언 랜즈라고 해가지고 그 근처에 그런 기암괴석들이 널려있는 독특한, 예, 그쪽이었네요. 이 구간을 방금 저희가 달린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제 11분 동안 지금 녹화를 진행했는데 또 더크루2에서 3월 13일자로 새롭게 업데이트된 맵을, 야, 풍경 멋있습니다, 여러분. 그죠? 새롭게 업데이트된 풍경을, 오, 멋있네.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. 새로운 업데이트. 여기 뉴스 창에 보시면 뭐 이렇게 멋진 개인 유저들이 찍은 사진도 있는데, 요거 센트럴 우즈에서 아마릴로까지, 그리고 캐니언 야경이라고 이 두 개의 맵이 새로 업데이트가 됐고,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것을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. 오늘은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이거 말고 드디어 여러분들을 또 그 라이프, 제가 매번 여러분들한테 몇 번이나 홍보했던 그 두 형제, 어린 남동생과 그리고 또 나이가 좀 한 고등학생 정도 되는 그런 어린 10대 초반 동생과 10대 후반의 그 두 형제의 이야기, 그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2라고 하는 스토리 감상형 게임을 여러분들한테 오늘 곧바로 이제 1편부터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. 뭐 볼일들 보시면서 채널 쭉 고정해 주시고요. 저는 또 바로 곧바로 스토리 감상형 게임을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또 촬영하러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. 자, 항상 고맙습니다.